아, 시작됐다. 이 하루 일일 일알코올.
오, 야, 튀겨봐. 오, 야,
아, 참나.
내가 잘못했어. 야,
이거 거의
밥 먹는데 모기약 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인증 3.0이죠.
자, 나오세요.
와, 이게 그 귀한 제비추리 아니야?
가위, 가위, 가위. 두 개 이상 먹은 사람 자수해.
예, 여기 네모칸. 우리 연습생 때 형 기억나요? 형?
기억나지? 김남준 닭다리 두 개.
아니, 두 개 먹은 거 아니죠?
아니, 그거 아니야.
퓨티지하게 먹은 다음에. 맞아.
이제 둘 다 닭다리라는 건 이제 왜곡이 있죠.
네, 그치. 일단은 뺏길 것 같으니까. 살치 바로 바로 이거.
와.
왜?
와, 내가 먹었던 소주.
나 한나라 고기보다 훨씬 좋지. 진해, 육향이.
내가 볼 땐 세계 최고는 아니고 <laughs> 우주 최고다.
야, 그냥 입 다 벌리고 그냥 먹을 만하다 싶으면 뭐.
여기다
형, 열렸어, 열렸어. 입 열렸어.
아, 이건지 안 이건지 먼저 먹을 사람.
그거 있잖아, 김이상국.
형구의 비밀 상품.
진짜 미쳤다.
왜?
미쳤어, 미쳤어.
왜 뭐가 미쳤는데?
나 짜파구리 끓이려고.
먹자.
형. 먹자. 몇 봉지 먹어요?
한 네 봉지면 될 것 같은데?
진짜. 그 정도 아니야. 네 봉지.
세 봉지 하자.
간다.
밥. 에이, 아야, 밥 먹을까? 기다려, 앉아. 먹어. 여기야. 아이, 맛있다. 에이, 맛있어. <laughs> 아이, 잘 먹었어요. 아이, 잘 먹어.
아, 왜 제비추리. 아, 그건 아, 지민이 많이 실망스럽.
그래, 제비추리예요.
하는 게 이게 진짜 매력 포인트인 거예요.
그치. 진짜 그렇게 성장한.
아프긴 많이
왔습니다.
왔다, 왔다.
왔어.
정국아, 라면 왔다. 정국이 들렸나 보다. 나온다.
가자, 나가자. 나가자.
야, 고기 냄새 너무 심해서
성장한다.
맞아, 맞아.
형, 이거 물 버렸죠?
야, 물을 안 버린다고? 그럴 거면
그러면 내일 먹어야지, 그러면.
백종원 선생님도 이렇게 선생님 지금 반박한다고?
야, 난 종현 쌤이 항상
야, 맛 한번 봐야지.
야, 무슨 맛이야?
같이 골라고.
야, 맛있다. 이거 어디?
저거지.
괜찮아요?
맛 들리겠어.
아니, 파김치 들리고도 맛있어.
파는 몇 개 없는데 하나밖에 없던데?
역대급이야, 역대급. 요 근래 먹었던 거 중에 제일 많이 먹었어.
밤이 너무 웃기잖아. 밤아 이러면 너무 귀여운데.
내가 좀 말랐어.
전에 뭐든 사실 이쁜 시절이 있고 다 이게 최고의 전성기예요.
아, 지금 제일 이뻐.
아니 뭐야?
아, 볼 때마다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
짱구도 인형 갔어 누나.
형이 오열을 했어, 오열을.
들어가기 전에.
하면서 리허설도 없이 one shot one kill로 찍었던 게
맞아. 근데 형이 해봐요.
한번 해봐야겠다.
아, 이거 자존심 상하면 어떡하지?
꾸러기네.
어, 완전.
빰빰빰빰빰빰빰. 어, 달려, 달려, 달려.
빰빰빰빰.
윤형 진짜 아저씨 같다.
아유, 30살.
귀엽다, 귀여워. 뭐 하는데?
철권. 철권.
아까 표정이 웃겼는데 이제 안 보인다.
어우, 씨. 어, 아파. 어, 아파. 아, 행복하다.
멤버들이랑 뭐 같이 하려고 하고 했던
아니, 뭐 많이 했어요.
나 한 거 너무 많은데.
내일 좀 비온
그럴까? 어, 그럼 족구 한 판 해야지.
그래.
와.
진영.
나 스타면.